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은 전국에 장맛비 소식이 있는데요. 특히 동해안으로 최고 150에서 200mm 이상의 폭우가 예상되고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폭염은 쉬어가지만 종일 후텁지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따라 열사병 지수가 경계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심한 운동은 30분 이하로 삼가고 수분 섭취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공기질은 깨끗합니다. 대기의 순환이 원활한 가운데 비로 인한 세정 효과까지 더해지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오늘 환경부 기준은 좋음 단계, WHO 기준은 보통 단계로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 때문에 오늘 실내 환기를 하기 무난하겠는데요. 다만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는 동해안은 안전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당분간에도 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로 대기질은 쾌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